대한민국의 비상금 외환 보유액이 7개월 만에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환율이 1,400원만 되어도 나라가 망한다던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 6개월 만에 나라의 금고가 비기 시작한 것입니다. 11월까지 꾸준히 늘어나던 외화금고에서 한 달 만에 26억 달러, 우리 돈 약 3조 7천억 원이 사라졌습니다. 6개월간 이어온 상승 흐름이 왜 갑자기 꺾인 걸까요? 한국은행은 시장 변동성 완화 조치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쉽게 말해 미친 듯이 날뛰는 환율을 잡으려고 소중한 외환보유액을 시장에 쏟아부었다는 뜻입니다. 내용을 뜯어보면 더 심각합니다. 국채와 회사채 같은 유가증권 자산이 무려 82억 달러나 급감했습니다. 예치금이 조금 늘었다지만 전체적인 자산의 질이 흔들리고 있는 셈입니다. 환율이라는 댐이 무너지는 걸 막기 위해 금고 안에 유가증권까지 팔아가며 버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외환보유액은 4,280억 달러로 세계 9위 수준입니다. 숫자만 보면 많아 보이죠? 하지만 1위 중국, 2위 일본과 비교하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미국의 금리 정책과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대외 변수가 터질 때마다 우리 경제는 이 외화금고 하나에 운명을 걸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핵심 지표가 감소세로 돌아섰다는 건 대외 신용도에 균열이 가고 있다는 무서운 신호입니다. 이번 감소는 단기적으로 환율을 안정시켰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금고가 비어갈수록 우리가 쓸 수 있는 카드는 줄어듭니다. 언제까지 보유액을 쏟아부어 환율을 막을 수 있을까요? 정부와 한국은행의 긴밀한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제2의 외환위기 우려 정말 기우에 불과할까요?